아, 육 조.
것 같은데.
저 뭐지?
야, 우리가
칠 조는
질문이요. 저희가 우리도 내려가도 돼요?
못 가요?
저희 저희도 내려가도 돼요?
아니, 한 번 가기를 못 가요.
아, 뭐 솔직할 걸.
그럼 여기로 가요.
아니 아니 잠깐만. 왼쪽 오른쪽 정해. 왼쪽 오른쪽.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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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알겠어요. 오, 여기 또 걸렸다.
아, 자 오른쪽 왼쪽. 아니 오른쪽 아니 왼쪽 아래 왼쪽 아래.
밑으로 가면 안 되잖아, 우리랑 똑같아. 여기 아니에요, 여기 할 거야?
왼쪽으로 가자.
그냥 아래로 가. 왼쪽.
왼쪽. 아니 자 왼쪽 아래.
왼쪽. 왜 왼쪽으로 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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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쳤다.
여기.
어떻게 다 비겹쳐?
아니야. 안 겹쳤어.
칠 조. 칠 조.
아, 안 겹쳤구나.
어차피 다 밑에 다 밑에. 있구나 겹쳐도.
헉.
오 조 하겠습니다. 오 조.
안 겹쳐 절대.
육, 사 조 하겠습니다. 사 조.
야, 사조 어디야?
아래로밖에 못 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으로 가야 돼요.
오른쪽밖에 없어요, 이제.
어, 우리랑 같이 걸려. 오른쪽 아니면 아래로 가야 돼요.
왼쪽, 왼쪽.
왼쪽으로 갔어요.
우리 오른쪽. 어디야?
팔 조. 일 조는 보나마나 일 조는 여기겠죠?
어차피 결정됐지요. 아, 그래도 가봐요.
가볼까요? 알겠어요.
틀리면 어떡해. 어차피 아래예요.
됐어요.
자, 공개.
앉으세요.
아, 우리 춤이야.
미나야. 지음아.
남자
앉아.
아직 누가 얘기하는 거예요. 콩깍지 얘기 안 끝났어요.
엄마가 찾고 엄마가 찾네. 엄마가 천재 비디오 카메라야.
태훈이도 조용히 하세요. 김태호. 김태호. 조용. 네가 왜 소리를 질러요?
네, 배고파. 몇 주냐고 물어보는데 말 자꾸 안.
말 예쁘게 하세요.
어.
말 예쁘게 해봐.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 콩깍지는. 무슨 말, 뭐라고요? 왜, 왜 이렇게 소리를 질러?
아, 내가 몇 주인지 궁금한데 막 몇 주인지 안 가르쳐주고.
그거는 강의가 알아서 알아야 돼. 출발하기 전부터 알려준 거예요, 그거는. 알려줄게요. 일 조가 뭐 해야 되는지 알려줄게요. 다 맞죠? 일 조는 동요 연극을 하는 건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어, 동요 연극은
해야 돼.
이거 어디야?
우리가 아는 동요를 이용해서 어, 그걸 노래로 하는 게 아니고 노래로 해도 되지만 연극으로 표현하는 어, 뮤지컬 비슷한 이런 거. 알겠죠? 파이팅 잘해보세요.
잠깐. 마술쇼?
이 번, 이 조는 마술쇼예요. 마술쇼는 알고 있는 마술쇼를 하는데 분명히 얘기했죠. 모두가 하나 이상의 역할을 맡아야 된다고.
마술쇼.
잘해보세요. 삼 조는 교사들, 우리 학교 교사들 성대모사를 하는 거예요.
성대모사가 뭐예요?
성대모사 뭔지 알려줘.
성대모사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어?
콩깍지를 예를
예를 들어서
콩깍지를 예를 들면 그 콩깍지는 광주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말할 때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다거나 예를 들면 아니면 어, 나의 이름을 걸고 이렇게 한다거나 까마귀
까마귀를 예를 들면 까마귀를 예를 들어주세요.
까마귀를 해주면
까마귀.
홈이야.
그렇지.
홈이야. 안 들려네. 그때도
까마귀야 저리가 홈이야.
홈이야.
야, 우리가 우리가 몇 번이야? 저기 어디, 어디야?
왜
우리 칠 조가 저기
무지개 무지개 얘기할게요. 무지개 얘기할게요. 성대모사가 뭐냐면 어, 교사라고 지칭해줬잖아요. 그러니까 교사들을 어, 따라하는 거, 똑같이 흉내내는 걸 성대모사라고 해요. 특히 목소리로, 행동으로 따라해도 되고 목소리로 많이 따라해도 돼요. 어?
어, 공평하는 것도 따라하면 되겠네.
쉽네. 난 마술쇼가 더 쉬워.
아, 쉽고 어려운 건 없어요. 모둠에서 잘 협동해서 뽀내기를 준비하면 되고, 표현하는데 우리가 시를 많이 알고 있잖아요.
아, 춤 저거?
자기 모둠에서 알고 있는 시를 하나 정해서 몸으로, 입으로, 입으로 말하면 안 되고 행동으로 표현하는 뽐내기예요.
수학도 돼요?
어?
수학. 난
어, 음, 하지만 모두가 알아들을 수 있어야 되죠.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수하면
모두야?
대신 시로 해야 돼, 시. 알겠죠? 자, 오늘은 패션쇼인데 남자, 여자 패션쇼 뭔지 알아요?
네.
여자가 남자처럼 꾸미고 남자가 여자처럼 꾸미면 패션쇼. 예를 들면 재우가 남자죠.
이거 어디야?
그래서 여자처럼 되는 거야.
이거 한장 여자.
이게 남자 여자야. 태연이가 여자가 되는 거야, 태연이는.
그럼 남자는 남 여자.
서커스는 서커스가 뭔지 알아요?
제주 부리는 거. 제주 부리는 거. 제주 제주 부리는 거. 제주 부리는 거.
어, 맞아. 제주 부리는 거. 부르기! 아니, 줄 타고 날아가는 거지.
저기요, 코끼리 데려와도 돼요? 코끼리 데려와도 돼요?
어, 그거는 그 모둠의 아이디어에서 아이디어를 생각해서
우리 뭐야?
코끼리 가짜코 난 다음에 어떤 춤 출까?
춤은 춤이야. 춤은 아무 노래나 어, 댄스로 표현하면 돼요. 우리 그냥 댄스 추잖아. 노래 맞춰서. 알아서 하세요. 노가다, 팔종 노가다인데 노가다 뭔지 알죠? 노래 가사 바꾸기. 노래 가사 바꿔 부르기예요. 알고 있는 노래 가사를 노래로 바꿔서 팔모둠은 지금 가서 각자 같이 식사를 할 거예요.
노가다는 내가 제일
나머지 모둠은 어, 어? 그걸 준비하는 거예요. 잘 연구해서.
그래, 시험 보러 가자.
밥이 물들었다. 거기 아니야.
오류 칠팔 여기 오류 칠팔.
제대로 오륙 칠팔 여기야. 나는 저 태훈아 일로 와. 태훈아 일로 와.
안 돼.
다행히 구역이 멸치. 어디에? 아니야, 저기 저기.
알리. 알리.
잘 잡아줘.
멸치? 멸치 담아달라고?
거기 조심해. 주영아 조심해서 가자. 주영이 멸치. 아, 왜 말해? 그건 좀 말해. 이거.
어, 상이 배고파?
저기요.
저기서 하는 거예요? 어, 저기 달림 있는 데서 받으세요.
너 말하는 치마, 치마 깔리고.
너무 너무 매워. 그럼 고추 아까워서 어떡해요? 그걸 누가 먹어요?
이거 매운지 안 매운지 모르겠네.
그것 봐요.
아, 콩깍지도 어떤 거 맵고 어떤 거 안 맵더라.
전 매울 것 같아요.
나 그래요.
고추는 하나같이 다 매워요. 맞아요. 안 매운 고추 없어요.
우리 농사한 거 안 매운 고추도 있어.
안 먹을 때는 이거 사람 뒤로 앞으로 넘어가는 거 아니야? 대가리 먹어. 너 나가. 아이 진짜. 야, 나 먹어버렸어.
이제 봐주세요. 이제 촬영 안 해도 돼. 내가 대장이야.
이거 한번 찍어봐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모든 있는 대로 가세요.
동현이 왜?
야, 니네는 무슨 자전거 폭주족 같다, 야, 때로.
그만 찍으라쇼.
그러니까 안 되겠다.
이건 노래할 때만 하는 거라고.
아니, 보면 다 너희들, 너희들이 원하면, 너희들 뭐, 모두 원하는 저만 해줄게.
우리
다 앉으세요, 먼저.
우리 원하는 거예요.
아니, 근데 불을 끄면 촬영이 안 되죠?
한번 꺼보세요. 그 라이트로 해가지고 한번.
꺼봐 한번 경우야. 켜주세요. 경우야 켜줘.
<laughs>
경우야 하나만. 돼요? 안 되죠?
예, 지금 돼. 이 정도면 돼요.
돼요?
야, 조심.
얘들아.